구스탄, 에잇턴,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에잇턴!
Hi.
안녕.
네, 여기는 에버랜드 호러메이즈입니다.
와우.
전 무서운 걸 진짜 못 참거든요. 전 진짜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너무 무서워요.
경민 씨 괜찮아요?
아, 전 사실 무서운 걸 진짜 못 참는데 공포 영화도 못 본단 말이에요.
귀신의 집인데 무섭나? <laughs> 귀신의 집에 그냥 놀러 가는 거잖아요.
저는 한 번도 소리 안 지르고 나올 수 있어요. 단 한 번도.
보시는 모든 귀신한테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나오셔야 돼요.
아, 근데 저희가 원래 또 워낙 인사성이 밝아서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귀신분들이랑 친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와, 오케이. <laughs> 맹구즈
화이팅!
하다가 기절할 수도 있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난즈
화이팅!
우리 끝까지 살아남아서 보자.
살고 보자.
에잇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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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et's go.
Let's go.
살아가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에잇턴.
안녕하세요.
<laughs>
얘들아!
너희 지금 이 학교 미친 사이코패스 생물 선생이 지금 여기 학교 모든 사람들을 다 좀비로 만들고 너희들도 좀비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 지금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 돼. 일단은 내가 먼저 들어가서 상황 살필 테니까. 너희 잠시만 여기 있어.
하지마! 제발. 같이 가! 살아서 보자.
형, 내가 소리칠게. 대답해줘 그러면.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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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어디야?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어디? 이쪽. 앞에 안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내가 아까 어디로 왔었지?
아니야, 다시 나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잇턴이에요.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
와. 나 목이 쉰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여러분.
와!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울지도 마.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안녕하세요. 저희 에잇턴이라는 8인조 보이그룹인데요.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저희 노래 좋아요.
맞아요, 좋긴 해요. 아, 진짜 괜찮아요.
안녕, 인형 손 같지만. 아, 만지지 말라 했지. 죄송합니다. 아!
아, 진짜 알겠어요.
안녕. 아! 아, 깜짝아. Hi hi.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 아, 깜짝아. 아, 왜 나와요? 아, 화이팅 화이팅. 악수 한번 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에잇턴이라고 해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일렉트릭 하트 한번 들어주세요.
아, 나 비춰 좀 비춰줄래? 어, 깜짝이야. 이거 사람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인형인가? 안녕하세요. 잘생기셨네요.
야, 진짜, 야, 이건 사람이다.
어. <laughs> 아. 아, 아. 아, 아, 아.
왜요?
나도 소리. 아, 귀 아파라. 아이고, 소리. 아, 소리 왜 이렇게 잘 질러, 형?
좀, 엎드려, 엎드려.
나도 소리 낼 수 있어. 아! 깜짝아. 화이팅 화이팅. 에잇턴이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저희 노래 진짜 좋았거든요. 감사합니다. 깜짝아.
야야야야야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안 했어요.
아, 웃는 거 대결이야 뭐야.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깜짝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마지막이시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잘했죠?
죄송해요, 죄송해요.
잘한 것 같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희 바로 바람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에 휘황찬란하게 하시네. 이제 끝이지? 박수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하면 안 돼.
목 쉰 것 같아요. <laughs> 네, 저 홍보 열심히 하고 나왔어요.
진짜 그래도 제가 처음으로 귀신의 집 완주했습니다.
여튼 완전 성공했습니다.
네, 저.
아, 저 잠깐만요. 와.
와, 진짜 저 목이 너무 아파요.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서.
아, 근데 나 진짜 내가 <laughs>
아, 그러니까 나한테 공격을 안 할 걸 아는데 진짜 너무 무섭지 않았어요?
아, 중간에 진짜 좀비분이랑 아이 컨택을 했는데 진짜 뒤집어진 줄 알았어. 너무 무서워서. 그냥 완전 현실적이에요. 이 좀비들에 있는 학교에서 진짜 탈출하고 있는 느낌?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무서웠습니다.
방심하게 한 다음에 무섭게 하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네, 오늘 이렇게 에버랜드 호러메이즈에 와서 이렇게 체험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살아나올 수 있는 거에 감사하며, 네, 저희 앞으로 제 인생 <laughs> 네, 소중하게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감사합니다. 호러메이즈 또 봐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네, 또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에잇턴이었습니다. 네.